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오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도다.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하지 말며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고자들에게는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곧 그들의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모으시는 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아 그에게 속하게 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칠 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하나님의 집은 이스라엘만의 집이 아니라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이 나와요. 당시 이 말은 아주 혁명적인 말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 돈 바꾸고 장사하는 자들을 보시고 상을 엎으시고 또 그들을 쫓아내셨다 그랬지요. 그리고 바로 이 말씀을 인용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일컬음을 받아야 할 것인데 너희는 강도의 굴현을 만들었도다. 당시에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만 들어갔습니다. 또 성소는 제사장만 들어갔고 그 성소 중에서도 가장 거룩한 지성소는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죠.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제한적이었어요. 그것은 곧 그들의 정결함, 거룩함의 차이를 그들의 존재에서 보게 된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성전의 문을 활짝 열어서 이제 이방인도 들어오게 오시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민족의 하나님이세요. 이방인도 하나님의 전에서 기도하게 하신다. 만민의 기도하는 자, 기도하는 집이라고 일컬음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 성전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찢으심으로 성소와 지성소 사이의 휘장을 찢으셨습니다. 세계 만민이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여 누구든지 하나님께 나갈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특별히 일 절 말씀은 장차 나타날 구원, 하나님의 공의라고 불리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도다. 이 말씀은 세례 요한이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두고 외친 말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공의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천국이 가까이 왔다. 세례를 받고 삶을 정결하게 하여 주님의 오심을 맞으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세례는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즉 정결케 하는 세례였습니다. 그 세례를 통해 모든 죄가 씻어지는 죄사함을 얻는 세례가 아니고 진정한 죄사함과 구원을 주시는 예수님의 피를 믿음으로 씻어지는 바로 그 은혜 앞으로 나가기 위하여 준비하는, 죄를 뉘우치고 구원을 적극적으로 기다리는 상태, 바로 그때 받는 세례였죠. 이 절에서는 구체적인 내용을 또 제시하는데요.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율법을 지킴으로 스스로 구원을 얻거나 정결케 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일은 모두 연결되어 있는데 한 가지에서 나옵니다. 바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서 나오죠. 안식일은 거룩하게 지켰는데 의는 행하지 않고 악을 행한다. 이런 말은 이루어질 수가 없죠. 결국, 결과적으로 안식일을 거룩히 지킨 것이 아닌 것이 된 겁니다. 단지 안식일에 지켜야 할 행위율법과 규칙을 어기지 않는다는 소극적 의미의 안식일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만들지 않는 것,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여 우상숭배처럼 따르지 않는 것이 모두 포함되며, 즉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일들이 바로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일 안에 들어가는 것이죠. 지금 우리는 사순절을 지나고 있습니다. 사순절에는 특별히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으심 그리고 부활하심을 묵상하죠. 동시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죄를 멀리하고 공의를 행하는 것에 집중합니다. 언뜻 보면 죄를 멀리하고 회개하고 하는 것과 정의를 행하고 공의를 행하는 것과는 좀 거리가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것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고 한 가지 말과 같습니다. 우리 자신을 살펴 준비시키는 기간이라는 의미에서 같고, 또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며 공의와 정의를 행함으로 주님의 구원을 기다리며 준비하듯 이 사순절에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지키고 악을 행치 않을 뿐 아니라 정의와 공의를 적극적으로 행하여 삶을 고치는, 즉 여호와를 경외하는 일이 우리 삶에 구체적으로 여러 모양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말이죠. 요즘 많은 범죄들이 극성이지요. 그 중에서도 며칠 전에는 아틀란타에서 아시아 혐오 범죄로 보이는 총기 난사 사건 때문에 여덟 명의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 중에는 한인 여성이 네 명이나 포함되었습니다. 고인이 된 여덟 명의 영혼들을 주님이 안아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혐오하고 증오하는 일은 하나님께 속한 일이 아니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도 아닙니다. 그러니 우리 믿는 자들로서는 더욱 경계할 뿐만 아니라 더욱 자신을 살펴야 할 일이고 또한 이러한 고통일들이 계속되지 않도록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더 구체적으로 이 땅에 이루어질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기도하고 구해야 마땅한 일이죠. 그래서 어제 시카고 이민자 보호교회 네트워크 티에프팀에서는 급히 모임을 갖고 오는 주일 저녁에 희생자들을 위한 온라인 추모 기도회를 열고 동시에 함께 혐오 범죄 중단을 위한 공동 기도문을 낭독하고 함께 혐오와 배제, 증오와 같은 일들이 중단되도록 하는 고민과 논의를 우리 가장 가까운 곳 그리고 작은 일부터 어, 실천할 수 있는 부분들을 생각하는 시간을 갖기로 했습니다. 적극적으로 안식일을 지키는 일, 즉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반응하는 삶이 바로 주님을, 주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일, 하나님의 공의를 기다리는 일과 한 가지고 마땅한 태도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과 연합하는 자는 누구든지, 오늘 성경이 말하지요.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장애인이든 비장애인이든 어떤 상태에 있는 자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집에 와서 기도하는 그 만민 중에 하나가 되어 그 영광과 은혜에 참여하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또한 그리스도인, 기독교인이라는 그 타이틀 이름 때문에가 아니라 오늘도 힘써 공의와 정의를 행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주님과 연합하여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반응하고 준비하는 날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날 되기를 원합니다. 공의와 정의를 행하고 악한 곳에 손길과 발길을 끊는 진지한 삶의 돌이킴과 준비가 있게 하옵소서. 주님의 완전한 구원과 회복을 기다리는 자들로서의 최선의 준비가 오늘 저희들의 삶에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